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거룩한 빛 광성교회를 섬기고 있는 곽승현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은 예배할 때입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코로나19는 참 역사상 인류의 대단한 큰 상처를 입혔습니다. 코로나19가 한창일 때 토머스 프리드먼이란 뉴욕타임즈 칼럼니스트가 한 말처럼 인류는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로 나뉜다는 그 말이 틀리지 않아 보입니다. 교회의 환경과 상황도 코로나의 영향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것은 바로 기독교 신앙의 본질인 예배에 대한 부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당시 대면이 아닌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게 맞는가라는 논란부터 시작해서 교회 큰 혼란과 혼돈을 야기했던 게 예배였습니다. 팬데믹 종식 선언으로 현장 참여율도 많이 회복되었으나 그 여파는 지금도 진행 중이라 생각이 됩니다. 코로나가 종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을 선호하는 성도들이 많아졌고, 더욱이 다음 세대 예배가 아주 크게 위축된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한국교회가 시급히 회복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배와 예배자의 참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대하는 이 본문은 여기에 대한 놀라운 해답을 제시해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의 주인공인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요, 정치가요, 그리고 용맹한 용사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어떤 것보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뜨겁게 예배한 예배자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본문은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이 그토록 바라던 여호와의 법궤를 자신이 사는 다윗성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있게 된 하나의 에피소드입니다. 다윗은 3개월 전 언약궤를 붙잡다 죽게 된 웃사의 사건으로 대단히 큰 충격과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사무엘하 6장 6절에서 7절을 함께 봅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이 충격적인 사건 앞에 다윗은 법궤 이동을 잠시 보류하고 오벳 에돔의 집에 이 법궤를 보관케 합니다. 다윗은 무엇에 문제가 있는지를 기도하며 고민하고 또한 그 문제의 해결책을 찾게 되죠. 결국 법궤를 운반하는 방법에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을 다윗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지난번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리라 다짐하고 모세의 율법에 따라서 법궤의 고리에다 쇠를 깨고 레위 사람들의 어깨에 매어 운반케 했다고 역대상 15장 15절에는 그렇게 기록을 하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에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실패를 딛고 다시 시작된 일이 너무나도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형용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 속에 6걸음마다 소와 살진 송아지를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함께 찬송과 장엄한 악기 연주 속에 다윗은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자, 본문 6장 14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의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자, 여러분, 여기서 춤이라 번역하고 있는 히브리어 카라는 빙빙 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기분에 들떠서 부모 앞에서 빙빙 돌면서 춤을 추는 것 같은 그러한 모습이라 할 수 있겠죠. 저희 집에는요, 두 마리의 반려견이 있는데요. 이 강아지들이 제가 밖에 나갔다 집에만 들어오면 제 앞에서 꼬리를 흔들고 빙빙 돌면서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앞다리를 번쩍 들고 껑충껑충 뛰면서 마치 경배와 찬양을 하듯이 저에게 그렇게 반응합니다. 저는 한 번은 이 반려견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이토록 뜨겁게 열정적으로 예배하고 찬양했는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반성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이 같은 모습에 그의 아내인 미갈이 너무나도 다윗의 이 모습을 못마땅하게 여깁니다. 자신의 눈에 다윗은 너무나도 천박한 어린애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미갈은 다음과 같은 말로 남편이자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을 향해 비난을 쏟아냅니다. 자, 20절 하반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아니, 왕이 어찌 채통 없이 왜 그렇게 천박한 짓을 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해야 할 말이 있고 해서는 안 될 말이 있죠. 지금 이 미갈의 이 같은 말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이 미갈의 말에 다윗이 뭐라고 대답할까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21절 상반절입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구절이 나오죠. 여호와 앞에서. 이 여호와 앞에서로 번역한 이 히브리어는 리프네 여흐하라인데요. 좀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여호와가 보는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다윗이 왕의 채통을 벗어던지고 춤을 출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사람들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오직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며 찬양했습니다. 왕으로서가 아니라 예배자, 그저 예배자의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해 예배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 본문에 나온 이 여호와 앞에서라는 이 말이 무려 5번이나 나옵니다. 14절, 16절, 17절, 21절 2번, 총 5번이 나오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예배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태도가 있는데요. 그 아주 중요한 태도 중에 하나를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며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 어떤 이는요, 비록 몸은 교회 나와 예배하지만 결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지 않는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배 시간 내내 딴 생각하고 졸다가 예배 시간이 끝나면 일어나 그냥 가는 성도들, 이런 자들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자는 지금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임재의식을 느끼며 예배에 집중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찬양에 집중하고 기도에 집중하며 선포되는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카페에서 오직 내가 사랑하는 연인에게, 그에게만 눈을 맞추고 그의 말에 집중하고 데이트하며 행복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의 시선은 사람들에게 있지 아니하고 오직 내 사랑하는 그에게 나의 시선을 맞추고 그 앞에서 함께하는 것, 이게 바로 지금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예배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백성들이 뭐라 생각해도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만이 기뻐하신다면 이보다 더 천한 모습으로 낮아지고 또 낮아져도 예배할 것이라 다윗은 고백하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까? 지금 말씀을 듣는 이 시간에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한번 자신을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어로 예배를 worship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Worship. 이 단어는요, 가치라는 뜻의 worth와 신분이라는 ship이라는 합성어로 최상의 존경과 존귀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분께 드리는 행위라는 뜻입니다. 즉 예배는 하나님께 최상의 가치와 존경을 담아 돌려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이죠. 과거 장신대에서 예배학을 가르치셨던 정장복 교수님께서 예배에 관해 이러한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예배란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수많은 은총에 감격하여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며 감사하며 봉헌하려는 피조물의 응답적인 행위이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수많은 은총에 감격하며 이에 대해 피조물이 응답하는 행위, 이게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배에는 반드시 감격이 있어야 하고 그 감격에 대한 뜨거운 열정의 반응, 응답이 있어야 합니다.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이 모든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13절에서 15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자신이 거하는 성에 들어온다는 것에 너무나도 감정이 고무되어서 6걸음마다 소와 살진 소, 송아지를 감사의 제사로 드리며 힘을 다해 춤을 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구름대처럼 몰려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환호성을 지르며 큰 소리로 찬양하고 있죠. 여러분, 이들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뜨거운 어떤 열정과 열기와 감격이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배에 있어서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열정이라는 것입니다. 열정, 그리고 감격이라는 것입니다. 감격. 여러분 예배에는 감격이 있는가, 열정이 있는가, 그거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어떤 교회가 살아있는가, 이 교회가 점점 죽어가고 있는가를 알려면 그 예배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배에 참여한 성도들 안에 뜨거운 열기가 있는가, 감격이 있는가, 열정이 있는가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살아있는 교회를 가보면 찬송 소리부터가 다릅니다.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소리와 반응이 다릅니다. 성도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에 대한 감격과 은혜로 충만해 있고요. 예배 시간 내내 관람자가 아니라 적극적인 참여자로, 예배자로 예배에 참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반면에 죽어가는, 시들어가는 교회를 보면 찬송 소리가 힘이 없습니다. 예배하는 내내 냉랭합니다. 마치 민방위 교육장과 같은 분위기를 느낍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민방위 교육장에서 교육을 받았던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요. 앞에서 교육하시는 분은 목에 핏대를 세우며 나라의 안보와 민방위의 정신에 대해서 열을 대며 설명하지만 그 말을 주의 깊게 듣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졸거나 깨어있다 해도 딴짓을 합니다. 어떤 이는 스포츠 신문을 대놓고 꺼내어 보기도 하고요. 어떤 이는 자그마한 소리로 끊임없이 잡담을 하고요. 어떤 이는 이어폰을 끼고 그저 눈을 감은 채 음악을 듣습니다. 앞에서 뭐라고 해도 아무 관심도 없고 반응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시들어가는 부흥이 멈춰있는 교회의 모습 속에 이런 민방위 교육장과 같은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교회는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미갈을 통해서도 그와 같은 사실을 볼 수가 있어요. 많은 이들이 다윗과 함께 하나님께 기쁨으로 열정적으로 예배를 하고 찬양하지만 이 미갈만큼은 그저 구경하고 있다는 것이죠. 16절 상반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내다보고 있어요. 구경하고 있어요. 관람하고 있어요. 그리고 열정적으로 예배하는 다윗을 속으로 판단하고 있다는 것이죠. 16절 하반절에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 여기니라. 업신 여기니라.
예배를 구경하는 자의 전형적인 모습을 우리는 이 미가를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자들이 교회에 많으면 그 교회는 생명력을 상실하고 맙니다. 교회는 결단코 부흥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힘을 다해 예배한 다윗은 이제 준비해둔 장막에다가 메고 온 언약궤를 놓고서는 번제와 화목제로 다시 감사의 제사를 한 번 더 드립니다. 자, 이처럼 모든 공적인 예배를 다 이제 마치고 나서 이제 다윗의 그 다음 행동을 우리는 좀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백성을 향해 축복을 하고 그들에게 떡과 고기를 나눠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18절에서 19절을 함께 읽습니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리고 다윗 또한 자신의 가정으로 돌아가 자녀들을 축복을 합니다. 축복을 하려고 하지요. 20절 상반절 시작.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요, 예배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세 번째 요소를 우리는 또한 볼 수가 있는데요. 공적인 예배, 이 공적인 예배가 끝나고 나서 그 다음으로 삶으로의 예배로 이어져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열정적으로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난 후 자신이 돌아봐야 될 백성들을 향해 축복을 합니다. 말로서만 축복하지 아니하고요, 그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줍니다. 떡과 고기를 나눠주죠. 그리고 이제 가정으로 돌아옵니다. 이제는 한 가장이 된 것이죠. 한 가정의 가장이 되어서 그는 자녀들을 축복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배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측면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측면에서의 예배를 공적인 예배라고 한다면 이제 중요한 것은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측면으로서의 예배 또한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바로 사람들을 향한 배려와 섬김, 그리고 헌신과 그리고 일터, 직장, 그리고 가정에서의 그런 사랑이 구체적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삶으로의 예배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 불신자들은요, 여러분들이 예배당 안에서 열정으로 예배하는 것으로 감동받지 않습니다. 아니, 그것을 잘 모르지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그 자리에서 진실되게 살아가는 것, 나누기를 좋아하고 섬기기를 먼저 하는 그런 여러분의 삶의 예배를 통해 감동을 받습니다. 동시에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인격자로 살아가는 그 모습, 자녀들을 사랑으로 안아주고 축복하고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삶의 예배를 통해서 감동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언어 사용과 약속 이행이 속과 겉이 일치하는 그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도 가정의 자녀들도 감동을 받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으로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혹 공적인 예배는 참 은혜롭고 거룩해 보이는데 여러분의 삶의 예배는 참 엉망인 모습은 아닐까요? 여러분, 삶으로의 예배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가게 될 천국에는요, 더 이상 회개하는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가게 되는 그 천국에서는 더 이상 불신자들에게 전도하거나 선교하는 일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보기도하는 일도 있지 않습니다. 천국에서는 영원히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배하는 일들만 남게 됩니다. 여러분, 선교의 완성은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습니다. 인류의 마지막을 보여주는 요한계시록에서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결국 천국에서 하나님을 영원토록 예배하는 장엄한 모습으로 끝이 납니다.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고 말씀하시지요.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은 임재하십니다. 신앙의 최정점이 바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 공예배의 자리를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제 현장에 나오셔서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열정과 힘을 다해서 감격 가운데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늘 하나님 앞에 있다는 임재의식 속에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는, 그리고 가정에서는 진실된 삶으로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그 어떤 것보다 예배할 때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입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모두가 예배에 올 한 해 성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